샬롬, 사랑하는 sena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목요일 말씀을 나눌 김정호 전도사입니다. 어렸을 때 사고로 이마가 찢어진 경험이 있었습니다. 부모님과 응급실에 가서 급하게 봉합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겁이 나서 머리를 계속 움직이니 의사 선생님께서 아버지에게 제 머리를 붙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참기 힘든 고통에 몸부림치는데 제 머리를 꼭 붙잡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아버지가 미웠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버지가 머리를 꼭 붙잡아 주셔서 성공적으로 수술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이 사실을 알지 못했죠. 우리 인생엔 견디기 힘든 고통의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어려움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오늘의 주제는 역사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앉아서 음식을 먹고 있을 때 눈을 들어 바라보니 이스마엘 상인들이 길르앗에서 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낙타에는 향신료와 향유와 몰약이 가득 실려 있었습니다. 이스마엘 상인들은 그것들을 싣고 이집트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유다가 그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 피를 숨긴다고 얻는 것이 뭐가 있겠느냐? 자, 그에게 손대지 말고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버리자. 어쨌든 그는 우리와 살과 피를 나눈 형제가 아니냐. 그러자 다른 형제들도 말을 들었습니다. 미디안의 상인들이 지나갈 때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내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은 이십 개를 받고 팔아버렸습니다. 그 이스마엘 사람들이 요셉을 이집트로 데려갔습니다. 르우벤이 구덩이에 돌아와 보니 요셉이 없었습니다. 르우벤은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르우벤은 자기 동생들에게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아이가 없어졌다. 이제 내가, 아, 아, 내가 어디로 가야 한단 말이냐. 그들은 염소 새끼를 잡아 죽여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그 피를 묻혔습니다. 형들은 요셉의 옷을 아버지에게 갖고 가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 아들의 옷인지 살펴보십시오. 야곱이 그 옷을 알아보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내 아들의 옷이다. 맹수가 그를 잡아먹었구나. 요셉이 틀림없이 갈기갈기 찢겼겠구나. 야곱이 자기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여러 날 동안 그 아들을 위해 슬피 울었습니다. 그의 아들, 딸들이 다 와서 그를 위로하려고 했지만 그는 위로받기를 거절하며 말했습니다. 아니다. 내가 슬피 울며 내 아들을 만나러 음부로 내려갈 것이다. 그는 자기 아들을 위해 슬피 울었습니다.
한편 미디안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요셉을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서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시기하고 증오하는 마음에 요셉에게 아버지 야곱이 입혀준 귀한 옷을 벗기고 그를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앉아서 음식을 먹는 중에 마침 이집트로 가는 상인들을 만났습니다. 그 상인들을 보고 유다가 제안을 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가 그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 피를 숨긴다고 얻는 것이 뭐가 있겠느냐? 자, 그에게 손대지 말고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버리자. 어쨌든 그는 우리와 살과 피를 나눈 형제가 아니냐. 그러자 다른 형제들도 말을 들었습니다. 아멘. 요셉을 죽이지 말고 상인들에게 팔아버리자. 유다의 제안에 형제들은 동의했고 요셉은 은 이십 개 상인들에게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요셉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이후 요셉의 형제들은 이 일을 숨기기 위해 요셉의 옷에 염소 새끼의 피를 묻혀 아버지 야곱에게 가지고 갔습니다. 야곱은 형제들이 가져다 준 염소의 피가 발려진 옷과 그들의 거짓말을 듣고 요셉이 맹수에게 찢겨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옷을 찢고 요셉을 생각하며 슬피 울었습니다. 여러 날 동안 깊이 슬퍼했고 누구의 위로도 받지 않았습니다. 요셉과 그의 가정에 엄청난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요셉은 왜 이런 일들을 당한 것일까요? 우리는 종종 이러한 억울한 일들을 뉴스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 듣기도 합니다. 심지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우리에게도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지만 우리 삶에 견디기 힘든 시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도저히 이 시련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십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우리의 생각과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기에 답답한 상황을 마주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싹을 틔우시고 꽃을 피우십니다. 그 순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께 나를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기대하며 어떤 상황에도 신뢰하는 새나 친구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요셉의 삶은 이제 어떻게 흘러갈까요? 삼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한편 미디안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요셉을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아멘. 요셉은 이집트 바로왕의 경호대장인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 인생의 모든 걸음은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단지 운, 팔자라 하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됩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올 때 그 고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요셉의 상황도 그렇습니다. 사랑받는 막내 아들에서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은 종이 되었습니다. 미래가 캄캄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왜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바로 죽이지 않고 웅덩이에 집어넣었을까요? 하필 바로 그 시간에 이스마엘 상인들이 그 길을 지나갔을까요? 조금만 시간이 어긋났어도 요셉이 팔려가는 일은 없었을 텐데요. 또 요셉의 형제들은 그 순간에 유다를 통해 마음이 설득되어 상인들에게 은 이십 개에 팔게 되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집트에 팔려간 요셉은 하필이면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가게 되었을까요? 요셉에게 매우 큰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사건들 속에도 역사하시고 계셨습니다. 그곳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만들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상인들에게 팔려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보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앞으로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요셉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위로하시고 역사하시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고난 속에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언제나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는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언제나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께 온전히 모든 것을 맡기며 우리 삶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